경기도 안성의 어느 외딴 마을에 남침 땅굴의 출구로 의심되는 사찰과 간첩들의 은거지가 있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남침 땅굴의 출구가 확인된 사례는 이곳이 최초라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제보자의 증언을 조금 들어볼까요?
그 사찰이 하나 있는데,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민가가 하나 있고, 근데 거기는 완전히 뭐 사람들 못 오게 막 뭐 이상한 거 막 걸어놓고 사찰이 완전히 그 귀신 덩굴이에요.
음흠.
귀신 덩굴. 근데 거기 가서 내가 이제 탐사를 했는데 그 사찰 밑에 보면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뚫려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공, 그 저 격실이 있어요.
음. 음.
그 안에. 거기서 뭔 작업을 해요. 근데 그 중이 땡중이에요. 간첩이죠, 간첩.
네.
근데 간첩들이 거기 다 모여 있는 거. 걔네들이 파고 나온 굴을 봤어요.
네.
수직으로 나와가지고 거기를 이제 지금 물로 메꿔줬는데, 그 돌하고 메꿔줬는데, 거기, 거기에 이제 전기가 들어가. 외길로 이렇게 들어가면요, 사람들이 이렇게 경계를 하는 마을이 하나 있어요. 네, 좀 이상한 마을이에요. 외지, 외지 사람을 통제하고, 어, 그런 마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집마다 가보면은, 이게 세상에 사람이 사는 집인가.
완전히 그쪽 점, 점령을 했, 했, 했네.
거기, 예, 예, 거기 점령이 됐어요. 그 앞으로 가면 저기 저수지가 나와요. 거기서 송탄 그 오산 미군기지까지 한 이십 분 거리?
그렇다면 북한군은 왜 이 지점에 남침 땅굴의 출구를 만들었을까요? 그들의 임무는 평양으로부터 남침 명령이 떨어지는 즉시 평택과 오산에 있는 미군 부대를 장악하는 것이겠지요. 대한민국의 정부와 관계 당국은 지금 뭐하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경악할 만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말입니다.